아탈이 된 거 맞지? 아까 그래서 단타 맞고 뭐가 연결이 된 것 같은데 구십일 회를 주는데 연결된 것 같다, 맞지? 그러니까 아탈이 하네. 아, 이게 빅이네, 빅. 맞네, 빅. 이게 이제 빅 보너스네. 아, 오케이. 맞네. 레귤러 보너스에서 한 열 몇 바퀴 돌리다가 빅으로 맞네. 아, 이게 이제 빅 보너스 되는.
ネザーは地獄と人ならざる者ですが、超怖いです。
뭐, 뭐 다른 단계로 들어간 것 같은데? 뭐지? 엔엔 찬스? 보너스 고확률 십삼. 지 혼자 존나 비싼 놈. 어우. 확변 및 센 거 들어가는 뭐 그거 뽑는 건가? 왜 뛰가고 있는 거야? 뭐, 뭔가 화면이 바뀌는데? 뭐가 되는 것 같다. 분위기가 뭐 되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? 어, 맞네. 아, 아 때리다. 뭐 액티 같은 거 들어가나? 뭐야 이거? 승리. 어, 승리했네. 아, 어, 칠칠칠. 엠엠 보너스. 뭐야? 삼십구 회를 주네. 삼십구 회 염염 들어가니까. 염염 보너스를 들어가니까 삼십구 회. 아, 아, 이제 그 노래가 나와서 샀네. 임마, 임마 원래 노래. 오케이.